우 떼자니야 사야도 법문책. 번뇌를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번뇌가 당신을 비웃게 될 것입니다. 통증, 불편한 감각, 감정. 통증이나 쑤심 혹은 몸의 불편함으로 고통을 겪고 있다면 마음이 이것들에 대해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신이 아직 고통스러운 육체적 감각을 직접 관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통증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관찰한다면 통증은 점점 악화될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못마땅한 사람을 계속 쳐다보면 더욱 화가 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에게 통증에 대해 관찰할 것을 강요하지 마십시오. 수행은 싸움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통증을 줄이거나 없애기 위해서 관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적 감각의 인식과 그에 대한 정신적 반응의 연관관계를 이해하기 위해 통증, 특히 그것에 대한 정신적 반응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먼저 마음가짐을 살펴보십시오. 통증이 감소하거나 없어지기를 바라는 것은 잘못된 마음가짐입니다. 통증이 없어지고 없어지지 않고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통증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에 대한 부정적인 정신적 반응이 문제입니다. 만약 그 통증이 어떤 사고나 질병 때문에 생긴 것이라면 당연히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건강하고 병이 없다면 통증은 마음이 일하는 것을 지켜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통증이 있을 때는 정신적 느낌과 반응이 강하기 때문에 마음을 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마음속의 화나 저항감, 긴장감과 불편함에 대해 지켜보는 것을 배우십시오. 가능하면 이런 자신의 느낌과 이 저항감 뒤편의 마음가짐을 번갈아 살펴보십시오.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 것을 스스로에게 계속 일깨워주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자신의 정신적 저항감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관찰하십시오.
마음 상태와 통증은 직결되어 있습니다. 관찰하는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하면 편안할수록 당신이 지각하게 되는 통증은 그만큼 줄어듭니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이 통증에 대해 강하게 반응한다면, 즉 도저히 통증을 참을 수 없다면 자세를 바꾸어 자신을 편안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통증을 능숙하게 다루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십시오. 아무리 미약한 통증일지라도 통증을 느끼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 긴장하고 있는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살펴보고 긴장을 푸십시오. 마음의 일부에서는 통증을 계속 알아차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긴장을 되풀이해서 살펴보고 긴장을 푸십시오. 또한 마음가짐을 점검하고 통증이 너무 심하면 자세를 바꿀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십시오. 그것은 마음이 통증을 더 이상 꺼리지 않게 해줍니다. 긴장이나 두려움, 일어나고 싶은 욕구 또는 통증과 함께하기 싫은 마음을 더 이상 지켜보고 싶지 않을 때까지 앞에서 언급한 사항들을 계속 반복하십시오. 그런 후에는 자세를 바꾸어도 좋습니다. 통증을 참을 수 있다고 해서 당신이 평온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는 대부분 움직이지 않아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강요하면서 정해진 시간 동안 앉아 있으려는 것으로 수행을 시작합니다. 그 시간 내내 앉아 있는데 성공하면 자신이 대견하다고 여기고 그렇지 않으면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대체로 통증을 더 오래 참으려고 합니다. 즉, 통증을 참을 수 있는 한계를 더 높이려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마음 상태를 점검하는 것을 소홀히 한다면 통증에 대한 마음의 반응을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통증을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참는 것이 통증에 대해 마음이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에게 정해진 시간 동안 앉아 있도록 강요하지 말고 앞에서 설명한 방법대로 통증에 대한 정신적 반응을 지켜보기 시작한다면 통증에 대한 저항감은 점차 줄어들 것이고 마음은 점점 평온해질 것입니다.
통증을 참을 수 있는 것과 평정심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사띠빠타나 수행은 몸과 마음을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정심이란 관찰과 탐구를 통하여 좋아하고 싫어함의 성품을 진실로 이해한 결과입니다. 통증에 대해 저항하는 마음이 없을 때 통증을 직접 지켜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아주 미세한 마음의 반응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유념하십시오. 정신적 불편함이 인식되면 즉시 그 불편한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만약 미세한 정신적 불편함을 볼 수 있다면 그것이 변화되어 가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그 불편함이 더해집니까? 덜해집니까? 마음이 보다 평온하고 민감해짐에 따라 미세한 반응을 보다 쉽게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보다 미세한 수준의 정신적 불편함을 볼 수 있을 때 마음이 온전히 평온을 느끼는 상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평정심으로 통증을 직접 볼 수 있다면 정신적 불편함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의 반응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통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언제나 반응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그것의 성품을 알아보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그것들이 어떠한 느낌을 일으키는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생각이 느낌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느낌이 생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 생각들 뒤에 마음가짐은 어떠한지, 이러한 것들이 통증을 인식하는데 어떤 변화를 주는지, 가려움이나 뜨겁고 차가운 느낌 같은 여러 육체적인 불편함을 다룰 때에도 앞에서 언급한 해당 사항들을 적용시켜 보십시오. 또한 육체의 불편함에 대한 반응을 다루기 위해 배운 방법을 행복, 즐거움, 갈망, 집착뿐만 아니라 분노, 좌절, 질투, 실망, 거부감 같은 번뇌를 다루는데도 앞에서 언급한 방법을 똑같이 적용해 보십시오. 번뇌와 관련된 모든 것들도 통증과 유사한 방법으로 다루어져야 합니다. 집착과 혐오 두 가지 모두를 이해하고 놓아버려야 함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한 감정을 관찰할 때 그것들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켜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감정이 아닙니다. 누구나 그러한 것들을 경험합니다. 감정을 동반하는 생각과 마음의 영상을 살펴볼 때 이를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당신이 동일시하는 나 또는 나의 것이라는 모든 생각은 실제로 감정을 부추기게 합니다. 그렇지만 당신이 경험하는 감정이 너무 강한 때에는 더 감정적으로 되지 않으면서 감정과 동반되는 생각을 지켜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경우 우선 감정과 동반되어 일어나는 즐겁고 괴로운 정신적 느낌과 육체적 감각을 분명하게 알고 바라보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느낌이나 감각이 너무 강해서 도저히 볼 수 없을 때 호흡이나 소리 같은 중립적이거나 편안한 대상에 주의를 돌리십시오. 이렇게 마음을 전환시킴으로써 생각하지 않게 되거나 최소한 생각하는 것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생각의 내용에 빠져들지 않게 되고 감정은 가라앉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느낌과 감각을 완전히 외면하지는 마십시오. 가끔 그것을 바라보십시오. 강한 감정이 가라앉았을 때나 약한 감정을 볼 때는 느낌이나 생각과 함께 몸의 감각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들이 모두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알면 알수록 어떤 종류의 감정이라도 더욱 능숙하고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음가짐에 대해 살펴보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감정을 정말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에 대해 저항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십시오. 감정에 대해 어떤 자각하지 못한 저항, 그리고 감정에 대해 바르게 자각하지 못하고 나의 감정이라고 동일시하는 마음은 감정을 부채질하여 눈덩이처럼 점점 더 커지게 할 것입니다. 감정을 사라지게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수행의 목적은 감정이 무엇인지, 감정이 있을 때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알고 그것들의 성품과 마음의 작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